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소정의 이상윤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6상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 품종씩 소개 올릴게요. 첫 번째 상품은 일본 춘란 홍화의 또 대명사죠. 여추가 되겠습니다. 아주 앙증맞고 귀여운 선홍빛의 고운 빛깔이 고운 아주 예쁜 홍화죠. 자, 여추 오늘 세 촉이고요. 신화가 우측에 약 2cm가량 출하되고 있습니다. 새뿌리도 잘 돋아나고요. 전체 뿌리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품종은 무명의 녹중투입니다. 뭐 감중투라고도 하는데요. 녹중투가 표현이 맞겠죠. 자, 오늘 녹중투 한 촉 뿌리 좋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신화가 튼실히 출하되고요. 일반적으로 녹중투에서도 뭐 녹중투화가 피는데요. 황색 황중투화도 핍니다. 여러 사례가 있듯이 오늘 요 품종은 미개화이기 때문에 또 황중투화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상품은 복색화, 복륜복색화 청포입니다. 자, 뿌리 상태 양호하고요. 우측에 애가 튼실합니다. 두 촉이고요. 다도해와도 유전자가 일치했죠. 화형이 아주 예쁜 둥근 화판이 돋보이는 청포 두 촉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상품은 한겨레 호입니다. 자, 요거 잠시 후에 거치하면 조명 관계로 이 호가 불빛에 잘 안 보일 수 있어서 지금 잘 나오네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요 입장 자세히 주맥 쪽으로 한번 보십시오. 호가 들어 있습니다. 자, 오늘 한겨레 무지가 아닙니다. 한겨레 호고요. 중투로 발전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오늘 품종. 자, 유심히 보시고, 자, 지금 여기서는 호가 잘 보이는데요. 글쎄요, 잠시 후에 거치해서 한번 다시 호를 잡아 보도록 하고요. 뿌리 상태 좋습니다. 신화가 좌측과 우측 아주 튼실히 잘 자라고요. 자, 한겨레 이 정도 호는 근간에 제가 내본 적이 없는데, 요거 오늘 관심 있게 봐주십시오. 자, 두 촉입니다. 한겨레. 자, 그리고 다섯 번째 상품은 수채화 붓입니다. 자, 수채화 붓도 제가 오랜만에 등재를 해보는데요. 뿌리 상태 좋고요. 좌측에 신화 거의 1.5cm 이상급 정도 출하되고 있습니다. 벌브가 굉장히 잘 연결했어요. 자, 우리나라 수채화들이 많습니다만 정말로 붓으로 그은 듯한 확실한 수채화 잘 없죠. 자, 오늘 붓 수채화 매니아분들 잘 아실 거예요. 붓 그렇게 자주 제가 소개드리는 품종 아닙니다. 오늘 전진 한 촉 23년생이고요. 한 촉의 신화 종자 몫으로 등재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마지막 품종은, 자, 요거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산채 촉입니다. 뒤촉. 산채 생강 주근 그대로 있고요. 자, 그리고 산반 무늬가 굉장히 화려해요. 자, 두 촉의 신화가 뭐 거의 뭐 벌브 수준 정도로 아주 굵게 올라오는데요. 자, 요 품종 유심히 봐주십시오. 상당히 종자성이 우수합니다. 자, 지금 제가 환엽 산반으로 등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잎끝변이 환엽성을 띠고 있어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합천 대양에서 채집된 원모촉의 신화인데요. 바로 옆에서 채집됐어요. 오늘 상품 바로 옆에서. 자, 24년 10월 4일 날 산채가 됐네요. 자, 요 품종도 마찬가지로 산반 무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잎의 환엽변이 감돌아요. 상당히 종자성이 우수하고요. 자, 지금 요 품종은 판매품이 아니고요. 오늘 참고 자료로 가져온 것입니다. 그 바로 옆에서 오늘 요 판매 상품이 채집이 됐다는 것이죠. 자, 요것도 잠시 후에 거치해서 잎끝 선단부의 환엽성의 변을 한번 잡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도 오늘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산반 굉장히 종자성 좋아요. 자, 그러면 바로 거치해서 한 상품씩 소개 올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상품은 일본 춘란 홍화의 대명사죠. 여추입니다. 선홍색의 화색이 아주 고운 앙증맞은 화형이 아주 예쁜 그런 여추고요. 이제는 뭐 국내에서도 선물용으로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또 이 여추는 수상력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동양란 부분에 한 3대 이상만 달면 무조건 입상이 들어가죠. 정말 예뻐요, 실제로 보시면. 자, 일단 여추 뿌리 한번 보겠습니다. 자, 뿌리 전체적으로 양호합니다. 생장점도 잘 돋아나고 있고요. 자, 신화 쪽에는 뭐 생장점, 뿌리 가닥 막 돋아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에 신화가 한 2cm 가량 아주 튼실히 출하되고요. 자, 잎 상태도 배양 상태 좋습니다. 여초는 또 잎에 서반이 깔려 있죠. 주맥을 중심으로 이런 식으로 반성호가 쫙 이렇게 녹아들어 있습니다. 특징이죠. 일반적으로 홍가라 반물들이 홍화가 또 명화들이 많은데요. 이 여추 역시나 이렇게 반성이 특징적으로 나타납니다.
자, 금일 여추 24년생 입장 5장, 23년 4장, 22년 5장, 최대 21에 잎폭 0.5고요. 판매가는 세촉 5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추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주위 지인들께 선물을 해도 그만이고요. 나중에 꽃을 다시면 정말 예쁩니다. 3대 이상 한 5대 정도 다시면 무조건 입상권에 들어갑니다. 그만큼 예쁘고요. 실제로 보시면 안 키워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종자목 세촉의 신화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네, 두 번째 상품은 무명의 녹중투입니다. 자, 일반적으로 녹중투에서는 중투화가 피죠. 바탕이 녹이냐 또 황이냐 따라서 다른데요. 녹중투에서도 황중투화가 피는 사례가 여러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상품은 물론 미기화고요. 중투화, 황중투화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뿌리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뿌리, 가닥수, 그리고 생장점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그리고 좌측의 신화가 약 1cm 가량 아주 튼실히 출하되고요. 우측에도 애가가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잎을 한번 보겠습니다. 진녹의 녹갓과 또 바탕 연녹의 대비가 아주 시원하고 또렷합니다. 살짝 살짝씩 이렇게 녹호가 또 중간중간 들어가 있어요. 녹호가. 그리고 잎의 변도 나쁘지 않아요. 물론 황중투화가 피면 뭐 금상첨화겠습니다만은 이 자체로 녹중투 자체로도 얼마든지 또 여배품으로도 훌륭한 감상치가 있죠. 초세도 늘어지는 그런 엽성이라기보다는 딱 중수엽성에 아주 시원한 그런 엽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변도 나쁘진 않죠. 자, 기부까지 녹갓이 시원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처마장에도 녹갓이 잘 둘러 있고요.
이러한 녹중투도 한 6, 7촉 대주가 되면 상당히 시원한 맛에 볼만합니다. 여배품으로도 상당히 감상치가 높은 훌륭한 여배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여배품으로도 추천드리지만 또 하나 중투화도 한번 기대해 볼만 하죠. 자, 금일 녹중투 24년생 입장 6장, 최대 21에 잎폭이 0.7이고요. 전진 한쪽 판매가는 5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품종은 복륜복색화 청포가 되겠습니다. 자, 청포도 오랜만에 제가 소개를 드리는 것 같아요. 예전에 다도해와도 유전자가 일치해서 뭐 다도해도 잘 아시겠지만 상당히 화형이 예쁜 동글동글한 그런 복륜복색인데요. 유전자가 같다고 합니다. 자, 오늘 저는 청포로 입수했기 때문에 청포로 내고요. 자, 우측의 애가가 아주 토실하니 부풀고 있습니다. 생장점도 좋고요. 전체 잎 상태도 깨끗합니다. 신화 때 살짝 연복륜식의 그런 특징을 나타내다가 소멸되죠. 바로 급소멸. 그런 특징이 있고요. 자, 금일 청포 24년생 입장 4장, 22년생이 5장, 최대 13에 잎폭이 0.8이고요. 두 촉 판매가는 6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복륜 복색 중에 또 화형으로는 어디 빠지지 않는 것이 바로 이 청포, 또 다도해. 정말 화형이 예쁩니다. 합배의 봉심, 둥근 화판 아주 아름답죠. 자, 오늘 청포 종자목입니다. 종자 없으신 분들 두 촉 아주 저렴하게 등재하니까요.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 청포라든지 복륜 복색들은 특별한 발색 기술이 없어도 수태 처리만으로도 무늬 발현이 잘 되기 때문에 초급자 입문자 분들도 상당히 쉽게 꽃을 발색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네 번째 품종은 한겨레 호입니다. 오늘은 한겨레 무지가 아니고요, 호입니다. 앞서 살짝 보여드렸지만 전진촉에 호가 잘 들었어요. 자, 일단 뿌리 한번 볼게요. 뿌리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생장점 좋고요. 그리고 좌측과 우측에 아주 탐스럽게 애가가 부풀기 시작했습니다. 자, 문제는 이 조명에서 지금 호를 잡아야 되는데 조금 전하고는 좀 다르네요. 그래도 어느 정도 반성호가 나타납니다. 주맥을 중심으로 자, 요거는 제가 안 되겠습니다. 잠깐 아까처럼 꽃 쪽으로 가볼게요. 이 조명의 한계입니다. 자, 어때요? 확실히 나오죠? 자, 요렇게 들고 요거는 진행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진촉이 3장이고요. 뒤쪽도 3장인데 전진촉 쪽에는 호가 확실하게 들었습니다. 중투로 발전될 확률이 아주 높고요. 이때까지 한겨레 무지는 제가 판매를 내봤으나 오늘처럼 이렇게 호는 처음입니다. 그리고 한겨레 중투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상당히 고가입니다. 원소장가가 엄청나게 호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요 두 촉이지만 확률이 높은, 그리고 양방의 좌우측의 애가가 위치가 좋아요. 그래서 또 모르죠. 재미로 키우시다가 호가 드러나오게 되면 또 대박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겨레 건강한 두 촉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럼 다시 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잡아 볼까요? 자, 입장마다 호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거치해 보겠습니다. 자, 금일 한겨레 호 24년생 입장 3장, 23년생 3장, 최대 11에 잎폭이 0.7이고요. 두 촉 판매가는 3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한겨레 소개할 때마다 천종과 비교를 하는 사진 참고 자료를 저희가 소개를 드리는데요. 지금 화면에도 어느 것이 천종이고 어느 것이 한겨레인지 헷갈릴 정도로 상당히 잎의 변이 환엽성에 아주 예쁜 변을 갖춘 중투입니다. 아마 이 중투는 촉단 가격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오늘 한겨레 잘만 또 키우시다가 무늬가 나온다면 정말 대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고요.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한번 재미삼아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다섯 번째 상품은 수채화 붓입니다. 붓도 제가 유튜브로는 또 오랜만에 소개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 자, 장타원형의 시원스러운 꽃잎 가운데에 마치 붓으로 한 획을 그은 듯한 물들어 있는 자색의 무늬가 아주 매력적인 수채화로 여기에 건설의 설판에 화려하게 물들어 있는 설점과 또 꽃잎의 무늬가 이루는 조화가 아주 우수한 품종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붓은 저희가 그렇게 소개를 많이 드리진 않습니다. 촉수가 현재 없고요. 저도 사실 붓 한 촉밖에 없습니다. 오늘 제가 조금 고민 끝에 한 촉을 종자목수로 등재를 합니다. 붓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붓 정말로 붓으로 끈 듯한 수채화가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 이 붓은 제가 인정을 할 정도로 정말 제대로 된 수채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뿌리 한번 볼게요. 자, 뿌리 상태 좋습니다. 가닥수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좌측에 신화가 한 2cm가량 출하되고요. 우측에도 애가가 잘 있습니다. 아, 벌브가 정말 잘 연결했죠. 자, 그리고 잎 상태도 전체적으로는 깨끗합니다만은 이쪽 처마장은 제가 잎이 끝이 좀 타서 가위로 손을 좀 봤습니다. 톱신 페스트 도포 처리 끝내놓고요. 연식이 23년생이에요. 자, 금일 붓 23년생 잎장 5장, 최대 18cm에 잎폭이 0.8이고요. 판매가는 한 촉 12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붓은 앞서 말씀드렸지만 갖추지 못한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수채화 매니아 분들 붓 종자 그렇게 자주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종자 몫으로 오늘 한 촉의 신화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섯 번째 마지막 품종은 환엽성 산반입니다. 뒤쪽이 산채예요. 그리고 산반 무늬를 일단 보기 전에 뿌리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전체 뿌리가 양호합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좌측의 신화가 아주 굵습니다. 거의 뭐 벌브 수준입니다. 모촉 벌브 수준 정도로 아주 튼실하게 출하되고요. 자, 신화 선단부에도 살짝 무늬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신화의 망우리 상태의 끝 선단부를 봤을 때는 환엽에서 볼 수 있는 신화의 형태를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동글동글하죠, 끝이. 자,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촉 산채촉입니다. 산채촉의 모촉에 보면 선단부가 특징이 있어요. 잎도 지금 거의 뭐 단엽 수준에 상당히 두텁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져보는데 뻐덩뻐덩합니다.
자, 그리고 무늬를 한번 볼게요. 산반 무늬가 아주 깊숙이 잘 들어있고요. 자, 요쪽 처마잎을 보면 특징이 다 나오죠. 자, 요 품종은 제가 봤을 때 환엽 산반으로도 갈 수 있는 아주 변이 우수한 개체입니다. 어느 정도 골도 살짝 깊은 편에 들어가고요. 자, 일단은요, 참고 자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품 말고 제가 참고 자료를 하나 준비했는데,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옆에서 채집됐다고 합니다. 네, 참고 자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바로 옆에서 본 상품의 옆에서 채집된 품종인데요. 역시나 산반무늬 굉장히 깊숙이 들어있고요. 잎의 변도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나 지금 요쪽 잎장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여기도 나오죠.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이 끝부분이 둥글게 마무리되면서 환엽성을 띱니다. 자, 요쪽 잎도 그렇고요. 신화 쪽에, 그리고 뒤쪽 잎장 끝을 보시면 여기도 환엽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특징이 보이죠. 자, 요것도 역시나 산채촉이에요. 지금 보시는 요 잎장 뒤쪽이죠. 자, 여기도 이 끝은 산반은 잘 들었는데 끝도 둥글죠. 제가 봤을 때는 이 품종은 여기는 짝변이네요. 환엽성 산반 뭐 그 정도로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아, 무늬 좋아요. 신화도 잘 출하되고 있고요. 자, 지금 요 상품은, 요 품종은 판매 상품은 아닙니다. 참고 자료로 제가 가지고 왔고요. 원소장가가 요 품종이 몇 개가 돼요. 그 주위에서 채집된 것이. 자, 그러면 본 상품 다시 걸어 놓고 상품 소개 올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편말을 보니까요, 합천대양에서 채집이 됐는데요. 24년도 분갈이를 하고 또 25년도 분갈이를 하고 했는데, 자, 아직까지 몇 촉이 되지 않고요. 원소장가는 지금 두 화분 정도 있습니다. 아까 참고 자료와 또 하나 분이 더 있어요. 그리고 오늘 나머지 하나를 제가 판매를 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신선합니다. 그리고 종자성이 아주 우수합니다. 오늘 산반 매니아 분들 거의 이 후육질에 단엽에 가까울 정도의 두터운 후육질에 산반, 거기다 잎의 병까지 좋은 환엽성 산반 갈 수 있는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꼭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금일 환엽성 산반 24년생 입장 3장, 23년생이 2장이고요. 최대 12cm의 잎폭이 0.6입니다. 판매가는 두 촉 20만원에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 생강근과 죽근 그대로 달려 있습니다. 산채뿌리 그대로고요. 아, 이쪽 입장도 정말 좋죠. 자, 산반은 늘 말씀드리지만 세력 관련 무늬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자, 지금 한쪽에서 신화를 이렇게 좀 후퇴됐죠. 원래 크기보다 작아집니다. 산에서는 큰데 분재배를 하면서 조금 키가 작아집니다. 자, 그러면서 세력을 받게 된다면 거의 뭐 단엽성 또는 환엽성 산반으로 호칭을 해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품종성이 우수한 개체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적극 추천드리고요. 안목 있으신 분들 오늘 관심 있게 봐주십시오. 정말 품종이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6상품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오늘 뭐 한겨레 호라든가 또 산채 환엽성 산반 종자들이 상당합니다. 자, 오늘 관심 있게 봐주시고 꼭 한번 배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